세제곱.
그렇지. 탄젠트 x 기함수.
네.
세제곱 홀수는 다 기함수.
세제곱.
자, 이렇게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F2는 3이래. 가조건에서 F2는 3. 나조건에서는 연속함수. F' 연속함수. 끊어지면 안 된다는 거죠. 그 다음 이게 중요한 거야. 다 원점 대칭이다. 응? 연속함수인데 원점 대칭이야. 그럼 뭐 이렇게 간다는 거죠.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원점에서 대칭. Fx는. 자, 그 다음에 원점 대칭이 무슨 함수야? 다는 기함수 얘기한 거죠.
기함수.
어? Fx는 기함수라는 얘기죠. 기함수. 자, 기함수를 미분했어. Fx를 미분하면 기함수 미분하면 뭐가 돼?
어, 0?
네, 그,
자, x세제곱 미분하면 뭐가 돼?
3,
3x
3x제곱. 기함수 미분하면 뭐가 돼? 우함수.
아, 맞,
그럼,
오케이 말이? 오케이? 응?
네,
우함수 미분하면 기함수.
기억, 아, 오,
되죠? 그래서 기함수를 미분하면 우함수가 된 거죠.
네,
얘는 기, 얘는 기, 1은 우.
우,
짝짝. 우, 기, 기.
그만하고.
자, 그럼 우 곱하기 5는 우, 우 곱하기 기는 기, 우 곱하기 기는 기.
우, 기, 끼,
오케이.
<laughs> 그럼 뭐 남는 거야, 얘는? 기는 다 어떻게 돼? 날아가는
없어져요.
정영.
거죠? 기는 날아가는 거야. 0이야, 0. 왜냐면 범위가 마이너스에서 2까지니까.
저거 정영.
근데 마이너스에서 1까지 돼 있어, 이렇게. 그럼 이때는 날아가면 돼, 안 돼? 안 되는 거야, 이때는. 어? 따로 해줘야 돼, 이거는.
네,
이건 우기기 그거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마이너스에서 2까지란 말이야. 그래서 integral 0에서 2까지 하고 몇 배? 2배.
누구요?
그죠? 2배. 자, 우만 남죠? 우만. F prime X. 기는 다 없어진 거죠, 이게. 0으로.
안 돼, 안 돼.
선생님,
자, 이거만 하시면 돼, 이거. 자, 그럼 적분하면 어떻게 나와? 자, prime 적분하면 fx 0에서 2까지 대입하면 2에 f2
fx
2 빼기 F0.
빼기 f0. F2는 좋아. 몇으로 나왔어?
3이요.
3.
3
3이라는 얘기죠?
3,
그 0만,
F0은
0
어떻게 0인 줄 알았어요?
어, 대단하다.
0이니까.
찍었겠지. 찍었.
원점 대칭.
아, 저거 봤어.
그치? 원점 대칭에서 딱 보여야 돼. 그치?
네,
0이에요. 답은 6이겠죠?
6.
2, 3은 6.
자, 됐죠?
재밌다.
질문, 질문.
질문.
Question. 저 이 integral 0부터 2까지 저거를 2 integral 마이너스 1부터 1, 1로도 되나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1하고 1이요.
1부터 1까지 안 되는 거야, 그건.
네.
다르지, 범위가. 문제가 예를 들어서 막 이렇게 돼 있어. 어? 근데 이렇게 돼 있다고 해봐. 그럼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하고 2에서 마이너스 2까지 하고 같아, 달라 이게. 0에서 2까지 하고 0에서 2까지면 이만큼이잖아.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이만큼이고. 예를 들어서 다르죠?
아, 네.
완전 천지 차이야.
네.